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평양에 있는 역사 유적의 현황 그리고 특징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먼저 그 전에 오늘 강의의 공간적 범위가 되는 평양은요, 지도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이천십이 년 행정구역 지도상의 평양의 경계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 경계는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열아홉 개 구역, 두 개의 군, 그리고 한 개 동을 범위로 합니다. 그래서 이 범위에서 찾아볼 수 있는 평양의 역사 유적지는요, 최근까지의 자료들을 총합하여 조사해본 결과 총 칠백사십팔 건입니다. 그 중에서 국보급 유적은 사십 건이 되고요. 보존급, 즉 준국보급에 해당하는 유적은 오십삼 건이고요. 그 외에 일반 유적지가 육백오십오 건입니다. 그런데 일반 유적지의 경우에는 그 상세 정보에 대한 확인과 검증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오늘의 강의에서는 비교적 명확하게 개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국보급과 그리고 보존급 유적에 한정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국보급 유적입니다. 평양에 위치하고 있는 국보급 유적 총 사십 건을 유형별로 먼저 분류를 해보면요. 표에서 보시다시피 일반 건축 열세 건, 고분 여덟 건, 누정 다섯 건, 사찰 다섯 건, 기타 아홉 건으로 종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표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성곽은 다섯 건, 문루 네 건, 사당 두 건, 서원 한 건, 다리 한 건의 일반 건축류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는 평양이 가지고 있는 자연 지리적인 요건인 험한 산세, 큰 강과 절벽, 그리고 벌판 등을 이용하여 지은 성과, 성곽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교통의 요충지로서 출입과 경계를 위하여 설치된 곳곳의 문루가 국보급 유적으로 등록되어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국보급 유적은요, 총 여덟 건을 차지하는 고분 유적입니다. 특히 평양 일대는 대동강 유역을 중심으로 하여 문명을 이룬 최초의 고대 국가를 세운 단군 조선의 능으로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단군릉이 있고요. 그리고 고구려 시조 동명왕의 무덤인 동명왕릉도 고분 유적에 포함이 됩니다.
북한 정권은 스스로의 역사적 정통성과 그리고 평양의 위상을 확립하기 위하여 이들 고분 유적을 발굴하고 또한 성대하게 개건하여 당국 차원에서 관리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평양의 국보급으로 지정된 누정도 다섯 곳이 있는데요. 뛰어난 풍광으로 평양 팔경의 장소가 된 을밀대와 부벽루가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또 금수산 봉우리 중에서 가장 높은 모란봉에 위치해서 동평양과 서평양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오는 최승대, 그리고 탁 트인 입지적 요건으로 인하여 평양의 군사지휘처로서의 역할을 하기도 한 청류정, 그리고 관서팔경의 하나인 연광정이 국보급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보급 유적을 소재지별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중구역 열세 건, 대성구역에서는 열 건, 역포구역에서 여섯 건, 강동군의 네 건, 모란봉구역의 세 건 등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중구역에 가장 많은 국보급 유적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도를 통하여 중구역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중구역에 해당하는데요. 이 구역에는 연광정, 부벽루, 을밀대, 청류정, 최승대가 있어서 누정만 다섯 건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통문, 대동문, 칠성문, 전근문이 있어서 문루가 총 네 건으로 두 번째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며 분포되어 있습니다. 즉 평양에 있는 국보급 유정 중에서 누정과 문루는 모두 중구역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이유는 먼저 문루와 관련해서는 중구역 일대에 걸쳐 있는 평양성을 따라서 성의 문루가 발견이 되어진 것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그 외에 중구역의 금수산과 그 일대를 끼고 흐르는 대동강, 그리고 문수거리 방향으로 펼쳐진 탁 트인 풍광으로 인하여 옛날부터 수려한 경관 가치를 중구역은 인정받아온 장소이기 때문에 누정이 많이 건축되었고 현재 많은 비중으로 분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국보급 유적을 시대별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그 결과 평양에 위치한 국보급 유적 중에서 삼국시대 유적이 보시다시피 스물다섯 건으로 가장 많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삼국시대 유적은 대부분이 고구려시대 유적인데요. 예를 들어서 평양성, 대성산 남문, 황대성 이와 같은 성곽이 세 건, 그리고 이어서 보통문, 대동문, 정금문으로 문루가 또 세 건, 그리고 법운암, 중흥사 당간지주, 광법사로 사찰이 세 건, 연광정, 부벽루 이렇게 누정이 두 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고구려 시대의 유적이 가장 많이 위치하고 있는 배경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은요. 평양이 바로 고구려 시대의 수도였고 사백이십칠 년 평양으로 고구려가 수도를 옮긴 후에 육백팔십팔 년까지 고구려의 수도로서 오랜 시간 중심지였기 때문에 현재 평양에 남아있는 고구려의 유적이 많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요, 평양에 위치하고 있는 보존급 유적 오십삼 건을 유형별로 먼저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표에서 보시다시피 일반 건축 열한 건, 그리고 고분이 스물여덟 건, 사찰 두 건, 그 외에 열두 건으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통계적으로 살펴보면요, 전체 총 오십삼 건의 보존급 유적 중에서 고분 유적이 스물여덟 건으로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고분 유적을 세부적으로 또 들여다보면 나무곽 무덤, 벽돌 무덤, 귀틀 무덤, 고인돌, 고분군 등과 같이 다양한 형태의 고분이 보존급 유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평양을 중심으로는 고구려 역사가 누적되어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왕릉과 귀족의 무덤 또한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존급 유적을 소재지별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그 결과 낙랑구역이 열일곱 건 발견이 되었고요. 강동군 아홉 건, 이어서 삼석구역 여덟 건, 순안구역 여섯 건, 중구역에 다섯 건, 강남군 두 건, 용성구역에 두 건, 만경대구역에 두 건, 대성구역에 한 건, 은정구역에 한 건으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보존급 유적은 낙랑구역에서 열일곱 건으로 가장 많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또 특징적인 것은 이 열일곱 건 중에서도 열다섯 건이 고분 유적이다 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강동군에도 아홉 건의 보존 유적이 있는데 역시 고분 유적이 이 중에서 다섯 건을 차지할 정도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보존급 유적을 시대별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신석기 시대는 한 건, 철기 시대는 일곱 건, 낙랑국 시기 여덟 건, 삼국시대 열네 건, 고려시대 다섯 건, 그리고 조선시대 유적이 여섯 건으로 발견이 됩니다.
삼국시대의 유적이 열네 건으로 가장 많은데요. 이 중에서는 특징적으로 고분 유적이 열 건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성곽이 세 건, 문루가 한 건입니다. 이는 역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고구려 시대의 고분 유적이 대다수 평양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